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또 어떤 좋은 걸 또 소개를 해주려고 또 나오셨습니까?
풀장사가 풀 보러 왔지 뭐 보러 와. 아, 지금 장마 때라 우중충하죠. 아, 우중충한 데다가 막 덥고 막 이러니까 이 피디님이 <laughs> 지금 감기에 걸렸어요. 하도 에어컨 들어가지고 몸이 되게 안 좋은데 장마 때다 보니까 비가 안 올 때 찍어야 되잖아요. 아, 그거 아세요? 식물 검역이라는 걸 하는데 비가 오면 식물 검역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장마 때는 비 안 올 때 잘 시간 맞춰가지고 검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두 회사께 들어왔는데 캐나다의 탑헤이라는 회사 거고요. 이 회사는 밴쿠버에서 위쪽으로 865km 정도 떨어져 있는 밴더후프라는 지역에서 나오는 티모시가 세 컨테이너가 들어왔고, 또 하나는 레스브리지라는 지역에서 나오는 그린프레리 티모시 5개가 들어왔습니다. 전부 슈퍼 프리미엄이고요. 이 물건을 좀 비교를 좀 해볼 거예요. 처음에는 아까 시검하면서 봤는데 난 아직 못 봤는데 대충 물건이 어떤 건지 알고 있는데 이게 농산물이다 보니까 물건 구매를 제가 하는데 살 때 검수를 해도 항상 들어오면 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거 꼭꼭 확인해서 이 물건이 컨테이너채 출고되기 전에 확인해서 사진 찍고 뭐 웬만하면 동영상 찍어서 설명드리고 출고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Bounce bounce bounce.
이 말
아, 먹고 사는 게 힘들어. 또 곧 미국 가야 되는데 하여튼 물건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나보고 연락할 거 아니야. 줘봐. 아, 그리고 탑에는 세 컨테이너 들어왔으면 5개 이하는 4개까지 무조건 식검을 다 합니다. 3개가 들어가서 3개 식검을 다 했고, 저건 5개가 들어왔기 때문에 4개 식검을 했고, 탑에이 물건은 프린스 루퍼트라는 항구가 있어요. 밴쿠버 항구에서 위쪽으로 가면 거기서 실려 들어온 겁니다. 근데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경기가 안 좋으면 배들이 직항이 잘 없어요. 막 이것저것 막 그쳤었던 거의 한 2달 만에 들어왔어요. 2달 만에. 우선 탑에이 물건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탑헤이. 어때요? 물건 괜찮죠?
네, 좋습니다.
물건 여기 보면 자신 있으면 이런 거 잘 붙입니다. 슈프림. 한국말로 슈퍼 프리미엄. Made in Canada. 괜찮죠? 재배할 때 dry land가 있고 irrigation이 있어요. Dry land는 그냥 우리나라 땅처럼 그냥 비를 그냥 맞아가지고 키우는 거고, irrigation은 대부분 인공 관개를 해서 물을 대가지고 키우는 건데, 제가 사는 거는 대부분 irrigation을 합니다. Irrigation에서 나온 그 풀들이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한국 분들이 이런 게 있어요. 캐나다는 항상 안 좋다? 그게 아니고요. 캐나다가 싼 것만 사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캐나다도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고, 미국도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다. 꿀팁이었습니다. 또 두 번째 거. 괜찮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회사 거, 레스브리지 지역에 있는 그린프레리 물건. 이것도 슈퍼 프리미엄입니다. 슈퍼 프리미엄.
세 번째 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캐나다가 굉장히 큰 땅이고, 우리나라 건초 들어오는 거는 북미가 있고, 여기 한국이 있고, 일본이 있고, 한국이 있고, 뭐 중국이 있고 이렇게 돼 있죠. 미국 동부나 중부에서 자란 풀이 서부까지 나와서 들어오게 되면 물류비가 되게 비싸요. 이 물류비 줄이는 게 이 사료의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가장 꿀팁입니다. 그러니까 서부 위주로 실어서 한국 근처에서 실어가지고 한국에 들어오게 되죠. 이게 탑에이 거예요. 만져볼게요.
부드럽죠?
예. 야들야들합니다.
근데 저기 거 볼까요? 그린 프랭크 만져볼게요. 이게 약간 더 부드럽죠?
네, 맞아요.
이게 약간 대가 좀 굵고, 그리고 이건 대가 좀 얇고, 녹도는 이게 더 진한 색이 나오고, 대가리는 이게 더 많고.
네, 맞아요. 맞아요. 텐션 올리고.
티모시도 종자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티모시 종자가 하나만 있는 건 아니에요. 요거는 좀 high-end product죠. 가장 좋은 풀들이 들어온 건데 요거를 원하는 거래처들이 있어요. 요거를 맞춰서 열어보고 정확한 품질을 확인해서 한국에 들어와서 식물검역해서 나의 소비자, 구독자, 애독자, 저희 고객들한테 가게까지 정확한 인포메이션을 전달시켜서 정확한 거를 좋은 가격에 받을 수 있게끔 피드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할 겁니다. 괜찮나? 얼굴 뭐 묻은 거 없나?
아주 좋아.
이제 지금 신곡 나올 시즌이니까 이건 지금 구곡입니다. 구곡. 2023년도에 미산 티모시는 6월에서 7월부터 자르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캐나다는 좀 북쪽에 있어서 좀 추워서 7월에서 8월부터 이제 일본초를 자르기 시작하기 때문에 작년에 6월, 7월에 미국에서 자른 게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고, 지금은 두 회사 다 캐나다 회사니까 7, 8월에 자른 게 지금 들어온 겁니다. 그리고 올해 곧 신곡들이 시작을 하게 되죠. 근데 지금 작년에 미산 그 티모시가 기후 때문에 품질이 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캐나다 거로 지금 대부분 대체해서 가고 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캐나다 게 뭐 안 좋다 그런 거 없습니다. 캐나다도 좋은 거 있습니다. 나쁜 것도 있고, 미산도 좋은 거 있고 나쁜 거 있고. 지금 보여드렸듯이 이 정도 녹도면 훌륭하죠.
그러면 신곡이 구곡보다는 항상 좋은가요?
그럼 여기서 질문할게요. 우리나라가 쌀이 나오잖아요. 햇쌀 먹으려고 그래요? 구곡쌀 먹으려고 그래요?
해마다 좋은 제품이 나오는 생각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한국은 땅덩어리가 좁습니다. 미국은 땅덩어리가 굉장히 넓어요. 그 넓은 땅덩어리가 뭐 비를 맞았다 그러면 전체가 다 맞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비가 많이 와서 맞을 확률이 높을 뿐이지 전체가 다 맞아서 완전 박살났다 그런 건 없습니다. 근데 대부분 그렇게 이해하신 분들이 있는데 시간이 갈수록 장사하기가 되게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컨테이너 쫙 열었고요. 캐나다 거 말씀드렸죠. 2024년 1월 1일자로 캐나다 코리아 FTA에서 쿼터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통관해서 오늘부터 출고가 되면 내일 뭐 모레까지 이 8컨테이너는 다 나가게 됩니다. 그런 게 있어요. 물건이 아주 좋잖아요. 나가긴 나갑니다. 이익이 나느냐 안 나느냐 상관없이 나가긴 나갑니다. 근데 안 좋은 게 들어오면 가격은 싼데 안 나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물건 살 때 웬만하면 하이엔드, 제일 좋은 거 아니면 좀 싼 거 이렇게 제가 물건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 지금 피드맨이 연결되어 있는 거래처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영상을 보고 전화를 해서 구매하고 싶은 분이 계셨을 때는 미리 예약을 해야 되나요?
이거 나갔을 때는 이 물건 다 나갔을 거고요. 그냥 연락 주세요. 연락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무조건 전화 드립니다. 그리고 또 가끔씩 이런 분들도 있어요. 제가 아무것도 아닌데 이 영상을 보고 저한테 뭐 이렇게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제가 전화 드리면 놀라시고 감사해 하세요. 저 그렇게 대단한 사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개 풀장사인데 풀팔인데 저에 대해서 너무 좋게 생각해서 감사하고 20년을 좀 이 건초 장사를 해왔으니까 앞으로 몇 년을 할지 모르겠지만 재밌게 다 중고차의 허위 딜러는 아니니까요. 재밌게 설명해가면서 제가 여지껏 알았던 거, 또 한국에서 공부했던 거, 뭐 미국에서 공부했던 걸 기준으로 좀 이렇게 재밌게 설명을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피드맨이었습니다. 제자리를 서십시오. Buy my feet!